이 swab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뽑아야 됩니다. 저는 이제 옛날에 수련회 때는 항상 anteral window 할 때 amoxicillin 플러스 beta-lactamase라고 있습니다. 그거를 쓰시면 aspiration 잘 안 돼요. 20. Ridge preservation 같은 경우는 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 결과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은 모두 뼈 좋았는데 임플란트가 이상하게 심겼어요. 그럼 원장님들 대부분 이런 환자들 아주 심해서 vertical dimension도 약간 loss가 된 상태인 것 같고, 근데 좀 알면 굉장히 강력한, 혹시 질문 있으시면 뭐 가볍게만 받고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갑니다. 하나, 둘, 셋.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으셨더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열심히 배우고 가시고요. 오늘 뭐 커피 필요하신 분 이따가 점심에 저한테 말씀하세요.
그러면 완판시키는 거는 사실 쉬운 건 아니거든요. 이런 sinus에 대한 고민이 너무 많으셨구나. 너무 심하다고 그러거든요. 제가 맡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이 cortical lid만 박리되고 나면 저한테 주신 그거 전단지를
내린 다음에 머리 이렇게 씌우시고 타이트하게 만드시면 됩니다.
직원들이 라이트를 잘 못 맞춘 느낌이 들 때는 오늘 한 분이 생길 거나 아마 거의 지금 1mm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해야 되거든요. 실제 구강 내에서도. 아쿠아까지 다 하셨죠? 아쿠아까지 하셨.
7초에서 10초 정도 담궈 놓으셨다가 바로 만지시면 sticky하게 바로 만들어지시거든요.
아주 그렇지. 네. 방향성도 잡고 3.8 마이크로 3.2. 사실 약간의 이제 risk factor.
하나, 둘, 셋.
거의 지금 대부분 계신 환자분들이 저희 알아서 음악에 의해서 꽂기만 꽂으면
테이프가
어때요?
내 눈이 진짜 잘 보이는데 장난 아니야.
통과된 느낌 들었어요? 됐고 여기다가 이제 원래는 스킨 테이프. 이거 아니면 과감하게 과감하게.
아, 이게 진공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 기준점을 잡아 놓으셔야 되고요.
약간 살짝 더 집어넣고 그 다음에
잘 잡으시네요. 여기까지.
사람이라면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 지금 말씀드렸는데 그냥 GBR 할 때보다 더 많이 넣어줘요.
그리고 지금 받는 와이드 페이스.
감사합니다.